시끄러운 음악 소리로 보행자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도심 속의 소음, 현장 출동 시민불만타파가 취재했습니다. 학교 주변에 설치된 뽑기 기계 안에 청소년 유해용품이 가득 들어있다? 어찌된 일인지 현장 출동 시민불만타파가 찾아봤습니다. 공항공사가 김포공항 주변 습지를 매립하고 골프장을 조성하려 하자 환경단체가 제동을 걸고 나섰는데요. 이를 현장 출동 시민불만타파에서 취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동거리, 무차별적으로 크게 틀어놓은 음악 소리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기도 하는데요.
지나가다가 왜 너무 시끄러운 음악 나오는 가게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좀 놀랄 때도 있어요.
시끄러운 것도 시끄럽죠. 특히 애들한테는 시끄럽긴 해요.
서울 시내 가장 번화한 도심인 명동거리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은 물론 많은 인파가 붐비는 명동거리. 화장품 로드숍에서부터 노점상, 다양한 가게들마다 스피커를 밖으로 해놓거나 건물 내부에서 밖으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까지 무척 시끄럽습니다. 가게 점원에게 이와 관련해 따로 관리를 하거나 단속은 없는지 물어봤습니다.
음악이요? 예. 그냥 뭐 채택 뭐 이런 건 뭐 가끔 있지만 음악은 단속이 없어요. 다른 거 단속은 있어도. 다른 거? 다른 거 뭐 호객이라든지 뭐 이런 문이라든지 이런 거.
각 상점마다 외부에까지 설치해놓은 스피커들과 시끄럽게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 특히 확성기까지 들고 전도하는 사람들까지 각양각색이었는데요. 명동 관할구청인 중구청 담당자에게 소음 관리에 대한 점검이나 관리는 없는지 문의해봤습니다.
주로 그 화장품 가게에서 그 호객을 하면서 막 큰 소리를 내고 해가지고 그걸로 해서 좀 그랬거든요. 좀 많이 시끄럽고 그래서 그거를 좀 단속하고 그러긴 했었어요.
생활 소음 진동의 규제 기준을 보면 명동 지역은 상업지구에 속하기 때문에 주간에는 70데시벨 이하여야 하는데요.
명동거리의 경우 대부분의 가게들이 음악을 틀어놓고 영업을 하고 있으며 아예 밖에다 스피커를 설치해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제작진이 측정기구를 가지고 직접 측정을 해봤습니다. 변동 소음도의 평균값인 등가 소음도는 77.3데시벨, 최고 소음도는 80.4데시벨이었습니다. 옥외 설치가 아닌 옥내에서 옥외로 소음이 나오는 경우도 주간에는 65데시벨 이하여야 하는데요. 이를 훨씬 넘은 수치입니다.
바로 옆에서 그러면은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런데 아무래도 규제하는 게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생활소음 규제 기준은 그 대상 지역별로 돼 있어요. 뭐 주거 지역이라든가 상업 지역이라든가 공업 지역이라든가 녹지 지역. 그러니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대상으로 되어 있는 기준이기 때문에 보행자들은 아예 그 대상으로 될 수가 없거든요.
연행, 생활, 소음, 진동의 규제 기준을 적용했을 때 명동은 주거지역 및 지역에 있는 학교, 종합병원, 공공도서관과 분류되는 그 밖의 지역, 즉 상업지역에 속해 있는데요. 저녁 8시에 국립환경과학원 소음 측정팀과 다시 한번 정확한 측정을 시도해봤습니다.
건강에 해로운 정도까지
가장 시끄러운 곳에 소음 측정기를 설치, 5분 동안 등가 소음도와 최고 소음도를 측정해봤는데요.
지속적으로 얼마나 노출되느냐 뭐 그걸 보는 거고요.
5분 동안 지정 장소에 전문 소음 측정기를 설치해두었다가 5분 경과 후 결과값을 확인해봤습니다. 음압 레벨이 항상 변동하는 소음의 표시 방법이자 소음도의 파워 평균인 등가 소음도부터 확인해봤는데요. 등가 소음도는 74.3데시벨이 측정되었고
그다음에 5분 동안에 가장 크게 나오는 소음도.
5분 안에 가장 저희가 그거 두 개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5분 동안에 예.
최고 소음도는 82.4데시벨이 측정됐습니다. 이 결과값을 가지고 전문가에게 의뢰를 부탁했습니다.
최고값을 이제 해갖고 온 거고요. 이게 만약에 이제 주거 지역 같으면 당연히 규제 기준에 걸리는 그러한 소음 정도가 되겠죠. 네. 근데 저게 지금 이제 보행자이기 때문에 안 걸린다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연구해본 결과를 보면 저것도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그렇죠. 상당히 시끄러웠었거든요.
네네. 이 소음의 그 영향이라는 게 물리적인 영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정신적인 영향을 먼저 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짜증을 유발시키는 거죠. 이 순간적으로 받는 것도 이러한 어떠한 정신적인 또는 심리적인 불쾌감을 유발한다면 그건 역시 그 어떠한 뭐 제재되거나 어떠한 조정되어야 할 그러한 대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명동 거리를 다니는 보행자는 그곳에 거주하거나 오랜 시간 상주하지는 않기에 아직 관련법 적용이 애매한 상태인데요. 보행자에게 불쾌감을 주는 소음은 분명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이제는 보행자 중심의 길거리 소음을 줄일 수 있는 기준과 대책도 마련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서울 시내 한 초등학교 부근 문방구 앞 이곳에 크레인 게임기 일명 뽑기 기계가 있는데요. 주로 성인들이 이용할 것 같은 기계지만 학생들이 오며 가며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뽑기 기계 속에 다양한 경품들이 눈에 띄는데요.
아, 이거 재밌어서요.
특이한 거 아니면은 거의 라이터 비슷한 걸로.
게임을 시작한 학생들은 호기심에 발을 떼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런 기계가 신고나 허가 대상이 아니라는 이유로 학생들이 다니는 통학로에까지 무분별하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기계 자체는 전체 연령가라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 속의 경품은 지정된 물건이라야만 됩니다. 학생들이 생각지도 못했던 경품이 학생들을 불안하게 하기도 호기심을 자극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게 있으면 애들이 그냥 저렇게 잘못해가지고 무의식적으로 저런 게 뽑힐 수도 있는데 저런 거 왜 넣는지 이해가 안 돼요.
문방구 앞 기계 외에도 대각선으로 거리상 얼마 안 되는 자리에 뽑기 기계가 두 개 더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의 주요 손님도 학생들, 당첨률 100%라고 써붙여져 있지만 한 번에 1,000원씩 하는 게임을 하느라 실패하면 몇천 원 정도는 금세 날리기 일쑤입니다. 기계 안을 가득 채운 경품들은 그야말로 다양한데요. 하나같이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들 뿐입니다. 이와 관련해 게임 등급물위원회를 찾아봤습니다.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16조에 있는 경품의 지급 종류 그리고 기준 그리고 금액을 준수해서 5,000원 이하의 그리고 문구, 완구, 스포츠용품, 문화상품류만을 제공을 하겠다고 일단 등급 분류를 신청하고 그 내용으로 등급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 크레인 게임기는 전체 등급가로 건물 내부에 아무런 제한 없이 두 대까지 설치 가능한데요. 다만 그 안에 경품만이 지정된 물품이라야 합니다.
그분들한테 얘기해야지. 거기 그 안에 보면 핸드폰 번호가 있어요. 거기 써붙여놨잖아요. 여기 이 기계는 여기 우리 가게 주인하고 아무런 상관없는 거라고 써붙여놨. 한번 보세요. 거기 읽어보세요.
실제로 기계 주인과 관리자는 따로 있는데요. 기계 안 경품은 어떻게 구비하는지 통화 연결을 해봤습니다.
애들도 많이 있는 학교 주변이니까 애들 거 한 반 정도 하고 어른 거 한 반 정도 이런 식으로 넣죠, 저희는 그냥. 라이터하고요.
예.
아니, 말 그대로 라이터는요. 그게 무슨 뭐 유해물질이 아니잖아요. 라이터야 뭐 가게에서도 팔고.
대부분의 뽑기 기계 안에는 허가된 물품보다 다른 물건들이 더 많다는 사실, 요즘은 라이터가 대세인데요.
거기에 어린 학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관심을 끌만한 물건들로 잔뜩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경품들이 무방비하게 제공되고 있으니 학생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인데요.
예, 선생님 기계에 대해서는 단속한 적이 없고요. 이제 뭐 일반 라이터는 근데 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청소년 유해 매체물이.
아,
일반적으로 그냥 라이터 이렇게 하면 청소년 유해 매체물로 분류되진 않고요.
예.
예, 이제 뭐 청소년 유해 매체물을 기준이 여성가족부 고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물을 정확히 확인을 하고 그 내용물이 청소년 유해 매체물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처벌이 가능하겠죠.
라이터, 청소년들이 라이터를 도대체 어디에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이터 하면은 딱 흡연이 생각이 납니다. 예, 라이터 청소년들 할 때 담배 피라고 재고 가는 것밖에 더 되겠어요?
이와 관련해 메일로 여성가족부에게 관련 질문을 해봤습니다. 답변은 청소년에게 술, 담배 같은 청소년 유해 약물이나 청소년 유해 물질을 직접 판매, 대여, 배포하지 않는 이상 처벌과 단속이 곤란하다는가. 그러나 청소년 유해 물품 제공은 명백히 금지돼 있고 적발 시 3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미만의 벌금을 물어야 하는데요. 관련 법 조항이 명확하게 제시돼 있지만 엄격한 적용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뽑기 기계에 관한 한 교묘하게 법망을 빠져나가 우리 학생들과 청소년들에게 무차별적으로 좋지 않은 환경과 물품이 제공되고 있는 셈입니다.
게임법 테두리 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엄격하게 좀 규제할 수 있는 근거가 조금은 부족하기 때문에 향후 이제 법 개정을 통해서 지금 청소년법과 유사한 형태의 어떤 처벌 조항이라든지 아니면 그 과태료 또는 수거 폐기 조항을 좀 추가해서 게임물로서도 관리가 되고 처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총괄적으로 하는 뭐 아동 청소년 총괄 부서, 건강증진청 같은 이런 총괄 부서가 필요합니다. 아이들은 나눠지지 않는데 정부 부처만 나눠져서 이런 사각지대를 만들어서 청소년들이 거기에 몰입하게 되고 나중엔 도박 중독으로까지 확산될 우려가 있는 이런 것들은 빨리 즉각 조치되었으면 합니다.
청소년들에게 분명 유해한 물건이 버젓이 방치돼 있지만 어떠한 규제나 단속이 없는 현실. 보다 넓은 의미에서의 대책도 필요하지만 적어도 학교 앞에서만은 무분별한 설치가 엄격히 규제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시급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강서구에 위치한 한국공항공사. 현재 공항공사는 김포공항 주변 습지의 골프장 조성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이 습지는 오래전 국토해양부가 매입한 부지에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인데요. 이곳에 골프장을 조성하려는 공항공사의 계획이 환경단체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강서구에 위치한 김포국제공항. 현재 이곳은 인천국제공항의 개항으로 국제선으로서의 기능이 많이 약화된 상태인데요. 한국공항공사는 공항 주변에 골프장을 조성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부 폐가를 사람들이 점용을 해서 무단으로 점용을 해서 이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또 쓰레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함부로 갖다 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풀들이 좀 많이 자라가지고 새들이 많이 이렇게 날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버드 스트라이크가 많이 발생하는 그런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공항 주변 환경 정리와 항공기 안전을 위해서라는 것인데요. 공항 주변 체육시설의 건설은 국내외에서 많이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공항공사의 말에 여러 환경단체들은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는데요. 서울환경운동연합의 이세걸 사무처장을 따라 직접 김포공항 습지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이게 지금 그 야생동물이 다니는 통로예요. 생태계가 아주 건강하기 때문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사람하고 똑같아요.
여러 야생 동물들이 오간 흔적이 땅이 곳곳에 선명하게 남아있는데요. 이곳은 야생조류 25종이 서식하는 새들의 천국이기도 합니다. 20년간 잘 보존되어 온 훌륭한 습지 지역에 골프장을 만드는 것은 상식적인 일이 아니라는 환경단체의 주장인데요.
이곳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환경훼손지가 아닙니다. 법적 보호종이 25종이나 있고 근래 보기 드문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환경훼손지가 아니고 환경보존지라는 거고요.
공항공사가 실시한 사전 환경성 검토에서 골프장 부지의 대부분을 환경훼손 지역으로 표시한 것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더 나아가 환경단체는 생태적 가치가 높은 습지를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새들이 지금 안쪽에 다 숨어 있어요. 숨어 있다가 그러니까 주로 먹이 활동을 하는 곳은 공항의 오른쪽 벼농사지대하고 그다음에 농수로입니다.
습지의 생태적 가치가 높은 만큼 이곳에는 많은 새들이 찾아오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항공기의 조류 충돌 가능성도 높아지는 게 아닐까요? 하지만 공항공사 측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 습지의 발달과 조류 충돌과의 상관관계가 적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습지 때문에 그 항공에 영향을 주어서 문제가 됐다면 김포공항이 만들어진 이후에 지금 그런 상태, 비슷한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됐는데 어떻게 영향이 없던 것이 생긴다고 이야기할 수 있으며 거기에 와 있는 새들은, 머물고 있는 새들은 그거보다 훨씬 더 먼 거리를 움직이는 새들이고요. 아마 수십 년 동안 그 항공기로 인해서 그쪽으로 날아가지 않는 것으로 아마 행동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김포공항 주변은 국토해양부에 의해 국유지로 매입이 되면서 사람이 살고 있지 않게 되었는데요. 관리하는 사람이 없어 경관도 훼손된 상태입니다.
이 토지 매입 목적이 그 항공기 이착륙 안전과 소음 피해 완충 지역의 확보라는 그 목적입니다. 그 목적을 달성하고 향후에 공항 시설로 전환이 용이하도록 그 별다른 시설이 필요 없는 그런 골프장으로 조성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매입 목적 중 하나가 안전한 항공기의 이착륙인데 이곳의 습지가 오히려 항공기 안전을 위협하고 있어 매립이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습지는 매입 이후 국유지에 생겨난 만큼 완충지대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보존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매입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사유지를 팔아가지고 나갔던 겁니다. 그거를 지금 또다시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겠다 그러면 그 자체가 문제입니다.
공항공사의 골프장 조성 사업이 문제시되고 있는 또 다른 이유는 잔디에 뿌리는 농약으로 인한 수질 오염인데요. 공항공사는 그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입장입니다.
농약이 그 거의 필요가 없는 강내성 잔디를 식재한다든지, 또한 그 저류시설 한 15일 정도 그 저류를 했다가 그 배출하는 그런 저류시설, 그 다음에 또 지하수의 그 고갈을 갖다 방지하기 위해서 중수도를 사용한다든지 이런 그 친환경 대책을 수립해 놓고 나중에 골프장을 조성을 할 때 그렇게 그 시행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친환경적으로 한다고 해도 결국은 농약은 지속적으로 쳐지기 때문에 골프장은 그 주변에 또 특히 수질에 상당한 그 영향을 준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공항공사의 골프장 조성 사업이 현실화되기까지는 앞으로 환경영향평가 등 숱한 논란을 통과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보다 문제는 습지의 가치에 대한 양측의 의견 차이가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환경단체와 환경부, 공항공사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습지에 대한 정밀한 조사가 이루어진다면 이러한 논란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